이야기는 광삼이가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제사에 오게 되면서 시작되는데.
왜 자꾸 그러는겨?
싫어, 싫다게. 아, 언니, 집에 가자.
아이, 너 자꾸 그러면 여기다 놔두고 가볼겨? 아유, 광삼아, 우리 광삼이 착하제? 엄마 말 들어.
저 우리 광삼이 아빠가 이따가 맛있는 거 사줄 것이니까 조금만 참고 어여 가자. 잉? 그래, 우리 광삼이 아빠가 목마 태워줄까? 아차.
저것이 누구요? 태연이 아니어라?
태연이?
아, 저기죠.
오메, 그렇구만.
어메, 그동안 한 번도 얼굴도 안 비치더만.
아이고, 뭔 일이랴. 해가 서쪽에서 뜨겠구만.
오랜만인데 이야기하지 않을 것이지. 못하겠어. 그래요. 강진은 살만하여.
야, 그럭저럭 괜찮구마이라.
그래요. 돈 벌겠다고 고향까지 버리고 들었는데 배불리 잘 살아야지.
성님.
성님은 뭔 성님? 난 네 같은 동생 둔 적 없어. 그래요. 할아버님 제삿날 기억해내는디 10년이나 걸렸남?
어메, 여보, 여보!
아이고, 얘가 왜 자꾸 이런다냐.
동상, 이거 얼른 와.
야, 시방 갈라요. 엄마 이래야 하니까 엄마만 따라다니지 말고 저기 큰 집에서 놀든지 혀. 그러면 엄마가 저기 우물가에 요것만 갖다 놓고 후딱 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라. 아, 여기 꼼짝 말고 있어. 얘가 그 사이를 못 참고 어딜 간 거요?
그래, 우리 광삼이 뭐 하고 있었다냐?
뭐긴 뭐라? 놀 사람도 없고 심심해 죽는 줄 알았단께.
어, 그랬어? 어휴, 가엾어라.
광삼아! 아, 얘가 대체 어디로 숨은겨? 아이고, 저 광삼이 못 봤어라?
응? 아까 당신하고 같이 나갔잖여.
아, 내가 저거 잠시 일 보고 오니까 없어져 버렸단께.
뭐? 없어져?
야!
아니, 걔는 이 동네 지리도 잘 모를 것인데.
아이고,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얼른 나가서 찾아봅시다.
어이, 그래요. 아니, 그것이 어떻게 된 거죠?
아, 여기 있으라고 했는데 없어져 버렸단께.
아저씨, 그 혹시 우리 광삼이 못 보셨는가라?
글씨 못 봤는데? 아, 뭔 일이야?
광삼아!
광삼아!
광삼아! 광삼아!
광삼아!
저것이 뭔 소리야? 아니 광삼이가 없어졌다니. 아, 우측에 댕겨?
동서가 잠시 일보고 와본게 광삼이가 어떻게 없어졌다가 나요.
아이고 아짐, 그 우리 광삼이 못 봤어?
못 봤어라.
아니 도대체 여기 야가 어디 간겨?
동네는 물론 산속 구석구석을 찾아보았지만 광삼이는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았다.
방죽은 방죽은 다 뒤지고 합수통은 다 뒤지고 걸음 다 파고 그러고 다 가택 수수고 다 다녔어. 나보다는 따라만 다니라 해서 따라만 다니는데 진짜 참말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런 정도로 그렇고 소등이가 났어.
어떻게 됐어라?
다 지 잘못이여라. 잘 살폈어야 하는 건데.
그만이요.
아이고, 광삼아.
아, 그만 좀 진정해요. 그런다고 얘가 돌아온디야.
그게 내가 뭐라 그랬어. 오지 말자고 그랬잖소. 10년 동안 잊고 살았으면 없는 셈 칠 것이지. 쥐뿔도 없는 고향 못한다고 찾아와가지고.
그걸 말이라고 하는 것이요? 뭘 잘했다고? 당신은 여기 있어. 난 할아버님 제사 모시고 올 텐게.
광삼이가 사라진 지 이틀째, 마을에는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는데.
요즘 동네에 수상한 사람 없었어라?
없었는디요.
아, 그러면 혹시 원한 살만한 뒤는 없었으라오?
원한이라?
아, 딴 뜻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수사 관행상 필요해서 묻는 거니까 안심해요.
우리는 원한 지을 일 한 적이 없구만이라.
그러나 여전히 광삼의 흔적은 오리무중이었고 오히려 불안감만 더해갔다.
그냥 뺍다고라도 찾아서 묻어놓고 가야 쓰겠다는 그런 결심이지. 근데 이상하게 산으로만 가지 마음이 가져. 이렇게 산으로만 그렇게 다님시도 구덩이는 구덩이는 다 파보고 그리고 산으로만 댕겼지.
누구라도 당했다면은 아, 곧 무신 연락이라도 올 거요. 그러니까 아, 지발 정신 좀 차려. 응?
아가 잘못이라도 되면 나는 어찐다요. 아이고, 나는 못 살겠네. 아유, 아유, 광삼아.
아, 이 손 좀 놓으란께. 아, 뭔 일이다요?
아, 저 건너 칠량에 용한 무당이 있다는데, 아, 저번도 이번 일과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아, 용호기도 하루 만에 찾아냈단께. 아, 믿져야 본전이니께 속는 셈치고 한번 가보더라고.
그래라이.
계시오?
아기 잃어버려서 왔지. 오늘이 마지막 날이여. 아그를 찾으려면 퍼뜩 움직여. 지금 가면 구할 수 있지만 내일 아침이면 늦어. 시방 뒷산 금사봉에 있어.
뭐라구라? 시방 어디 있다고 했어?
귀신이 아그를 데려갔어. 시간이 없어. 어여 금사봉으로 가봐.
주민 여러분께 알리겠습니다. 3일 전에 잃어버린 광삼이가 시방 뒷산 금사봉에 있단께 하던 일 다 멈추시고 시방 마을회관 앞으로 모이시오. 우리 함께 찾아봅시다요.
자, 잠깐만요. 예, 이렇게 바쁘신데 와주셔서 정말 고맙고 아니라. 예, 해가 떨어지고 시간도 늦었는데. 자, 어여, 출발합시다.
아, 이장님 한 말씀 드리겠구마이라. 아니 시방 시대가 어느 땐디 무당 말만 믿고 이러는 것이라?
아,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만 없잖여. 예, 그리고 지푸라기 하나라도 잡아야 하는 심정인데, 아, 무당이 말이라도 믿어야지.
아니 그래도 그.
자, 어여 갑시다. <clears throat>
결국 무당의 말에 따라 동네 사람들 모두 광삼을 찾아 금사봉을 오르기 시작했는데 밤이 깊도록 광삼을 찾지 못하자 동네 사람들은 하나둘 지쳐만 갔다.
아이고, 난 이제 더 이상 못 가겠어. 아니, 반나절을 헤맸어도 못 찾았는데 허탕친 거지라. 아, 무당 말만 믿고 온 것이 우리가 잘못한 거여. 아, 우리야 괜찮지만서도 아그들까지 뭔 고생이 나가 이거지.
그리요, 이거 뭔 헛수고요.
무당 땀새 고생이 많구먼.
아이고, 지는 내려갈라요. 아야, 가자.
아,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제발 좀 부탁 좀 해요.
아이고, 제발 우리 아들 좀 살려주시오.
딸 좀 도와줘. 어? 자네들 자식을 키우지 않는가?
제발 지 좀 도와주셔라. 아니 그래도 제 놈이 고향이 그립고 피부치가 그리워서 왔는데, 아, 우리가 아니면은 아, 지놈을 누가 도와주겠어? 지 좀 도와주시오.
객지에서 고생고생하다가 이제서 겨우 고향에 돌아왔는데 우리 조금만 더 고생하더라고요.
저그 뭐가 있어라! 저그!
뭐셔? 어디요?
저그 저기 보셔잉.
아, 찾았으라. 아, 찾았다게.
광삼아!
광삼아!
아이고, 광삼아!
광삼아! 광삼아! 광삼아! 광삼아!
엄마,
광삼아, 정신이 드냐?
광삼아!
여기가 어디요?
아이고, 광삼아!
이제야 정신이 좀 든 모양이구만. 아이고, 그래요. 광삼아, 거긴 왜 간 거요?
쥐는 엄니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할아버지가 과자를 주면서 데려갔어라.
어떤 할아버지?
처음 본 할아버지인데.
그 할아버지 어떻게 생긴 할아버지요?
어? 저기!
그때 광삼이 가리킨 것은 죽은 할아버지의 사진.
우리 광삼이 잘하네.
광삼의 말에 의하면 광삼이는 그 할아버지와 함께 산속에서 사흘 동안 즐겁게 놀았고 그 할아버지가 주는 떡과 열매를 맛있게 먹었다고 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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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렇지. 그래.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애비도 즐거워 죽겠네. <laughs>
그러나 광삼이가 발견된 후 며칠 동안 흑똥을 싼 건 어찌된 일일까?
자,
할아버지 왜 혼자 살아요?
아들이 몇 있긴 있는데 지들 사이가 안 좋다고 할아버지를 안 돌봐.
나쁜 사람들인가 봐요.
<laughs>
사람이 데려다 거기다 놨다 그거 생각은 없어. 내가 업이 많으면은 애기가 없어져 없을 것인데 잘 하라는 뜻으로 이렇게 잘 키우라는 뜻으로 이렇게 벌을 줬는갑다 그 생각을 해갖고 열심히 키우지. 지게 할아버지인가 산신령인가 이제 둘 중에 하나지.
당시 광삼이를 찾아 함께 나섰던 금사리의 주민들은 광삼이를 데려간 것이 누구라고 생각할까?
그 왜 예전에 한 20년 전에요. 여기 그
미신이 없으면 그렇게 안 되지. 그 어른애가 어떻게 그러면 가냐 말이야. 그렇게 지가 할아버지가 손잡고 그렇게 데리고 간 것이 졸졸해.
귀신에 한 번 홀린 사람은 3년을 넘기지 못한다고 하는데 과연 광삼이는 어떻게 됐을까? 역기를 들고 있는 28살의 건장한 청년이 바로 그때의 광삼이다. 10살 무렵 심하게 앓아 죽을 고비를 맞기도 했지만 공수부대를 다녀올 만큼 건강하게 성장한 광삼씨.
그는 그때의 일을 얼마나 기억할까?
그 할아버지랑 같이 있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얼굴밖에 생각이 안 나요. 저게 뭐 갓쓰고 저 수염이 길었다는 거 그것밖에.
그 제사 지내던 그 할아버님이 나타나가지고 데려간 거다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본인 생각은 어떠세요?
제 생각에 지금 생각하면 그게 가능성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요. 다른 할아버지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동네 분들 말하는 그런 할아버지의 영혼이라든가 그럴 수도 있고요.